24강은 산점도에 관한 내용인데 앞에서 뭐 배웠던 거냐면 대표값에는 평균도 있고 중앙값도 있고 최빈값도 있다. 그 중에 그쵸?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평균이었던 거고 옷가게는 최빈값을 많이 썼다. 뭐 이런 얘기 했었어요. 그죠? 그리고 혼자 평균이 혼자 그 하나가 예를 들어 100인데 나머지는 50이야. 평균으로 내면 75가 된다 그랬잖아, 선생님이. 이런 경우에는 대표값이 의미가 없어. 대다수가 50인데. 그래서 이때는 최빈값이나 아니면 중앙값으로 이런 걸 대표값으로 둔다. 그래서 이 대표값으로 두는 게 꼭 평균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했었어. 그지? 두 번째는 뭐 했냐면 산포도를 했어. 산포도. 산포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평균을 구해야 되고 편차를 구해야 되죠. 변량 빼기 평균을. 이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 이게 바로 분산이고 이 분산과 표준 편차가 바로 산포도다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루트 분산이 표준 편차가 된다 그랬고, 그쵸? 그래서 분산과 표준 편차는 산포도를 의미하는 거고 숫자가 클수록 평균에서 멀어진다. 숫자가 작을수록 골고루 자란다. 평균에 모여있다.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 다 배우고 왔어요. 이제 24강은 산점도라고 하는 거예요. 산점도. 얘는 뭐냐면요. 두 변량 X랑 Y에 관한 관계예요. 이 사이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뭐였냐면 뭐 여러 변량이 있고 얘네들을 대표할 수 있는 값이 뭐고 얘네들이 그 평균에 모여있냐 떨어져 있냐 이런 걸 얘기한 거고 이번에는 X값이랑 Y값 두 사이의 관계예요. 예를 들어 시향이가 이제 시험을 봤는데 수학하고 영어 사이의 관계, 점수 관계 이런 걸 알 때 이 산점도 같은 걸로 표시한다는 거야. 그래서 시향이가 중학교 1학년부터 고3까지 수학과 영어 사이의 관계가 어떤 식으로 분포가 돼 있냐 이런 걸 따진다 그러면 산점도로 나타낸다는 거야. 근데 보통 시향이의 대표값을 우리가 어떻게 내냐면 다 더해서 평균 구해가지고 내잖아. 그쵸? 그렇게 내는데 이렇게 두 가지 관계만 요약할 때, 그러니까 수학이랑 영어 관계, 사회랑 과학 관계 이런 거 할 때, 이럴 때는 산점도를 쓴다 이런 얘기에서 이 관계를 X, Y의 순서상 그러면 이렇게 반비례 그래프처럼 생긴 이 부분이 뭐가 돼요? 전부 뭐가 돼? 만나서 합하면은 2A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경우는 뭐냐면 x 플러스 y가 2A여서 평균이 A가 되는 지점이에요. 아까 전에 얘기했죠. 90점, 90점 만나는 점하고 80점, 100점 만나는 점을 연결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그 위에 부분이 90점 이상인 거예요. 요 위에 부분이 90점 이상인 거야. 요 아랫 부분은 90점보다 작은 경우고. 이해되죠? 여기가 딱 평균인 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평균이 A인 지점에 점이 몇 개 있나 체크하면 그 평균을 가진 사람의 명수를 알 수 있죠. 내가 왜 현상이 쳐다보게. 자, 이렇게 평균의 점을 이렇게 체크하면 돼요. 좀 이따 한번 보여줄게요. 선생님 문제에서. 세 번째는 뭘 할 거냐면요. 변량의 차를 할 거예요. 변량의 차. 뭐 20점 차이 나는 구간. 뭐 30점 차이 나는 애가 몇 명이냐, 20점 차이 나는 애가 몇 명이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차이 나는 것도 자, 요 중간을 기준으로, 그죠? 자, A점이 차이 난다 그러면은 A점 차이 나는 부분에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요. A점 차이 나는 경우에 그래프, 얘랑 평행인 그래프 그려주면 돼요. 평행인. Y는 X와 평행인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애들 두 개. 이해됐죠? 아, 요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는구나 알 수 있고요. 네 번째는요. 변량 AB의 대소관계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뭐 70점, 80점 이런 식으로 아예 뭐 그냥 수량이 나왔어. 수량이 나올 때는 예를 들어서 뭐 영어 점수가 뭐 A점이야. 그럼 우리가 아, 영어 점수 X는 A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뭐 수학 점수는 Y는 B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1번 영역에는 X는 A보다는 작은 점수대가 올 거고요. Y는 B보다 큰 점수대가 올 거 아니에요. 1번 영역에는. 그러면 현성아, 2번 영역에는 X는 A보다 어떤 수들이 와? 그쵸? 작은 영역이 오고 Y는 B보다 어떤 영역이 와? 그렇죠. 작은 영역이 온다는 거죠. 그럼 세 번째, 하율아, X는 A보다 어떤 영역이 와? 그렇죠. 큰 경우가 올 거고요. Y는 B보다 어떤 경우가 와? 그렇죠. 위에 있으니까 더 큰 경우가 오겠죠. 네 번째는 X는 A보다 당연히 큰 작은 큰이 오죠. 그죠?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Y는 B보다 작은 경우가 와요. 자, 얘가 제일 쉬워요. 영어가 50점보다 작은 경우를 구하시오. 그러면 뭐 더 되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해되죠? 그러면서 아, 영어는 50점 이상이면서 수학은 50점 이하인 친구들을 구하라 그러면 뭐야? 4번 영역만 찾으면 돼요. 거기 점이 몇 개 있나만 따지면 돼요. 이해되죠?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여기 필기해 봅시다.
근데 옆에 문제.
필기 시작. 자, 이제 2번 그려보세요. 그래프. 자, 그 다음에 변량의 합 요것도 또 해보세요. 자, 3번 또 써보세요. 4번도 맞아 필기하셔요. 자, 다음 그림은 학생 사격 선수 10명의 2차, 2차에 걸친 사격 점수를 조사한 거야. 1차 점수보다 2차 점수가 높다 그러면 선생님이 어디가 많고 적고를 따지려고 하면 y는 x 그래프 그리라고 했어요. 요렇게. 이 선상에 있는 경우는 1차하고 2차하고 점수가 똑같은 경우야. 그럼 얘보다 1차보다 2차가 높으려면 이쪽에 있는 애들이겠지. 그죠? 같은 경우가 여기가 되는 거고 세 가지가. 그죠? 따라서 5명 이렇게 돼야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뭐라고 나왔냐면 1차와 2차가 모두 5점 이상이야. 모두 5점 이상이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봐야 돼? 모두 5점 이상이면. 여기도 5점 이상이고 여기도 5점 이상이어야 되잖아요. 맞죠? 그죠? 선생님 Y는 5, X는 5 이렇게 생각하고 풀라고 했잖아요. 그 5점 이상인 학생은 몇 명 있어요 지금? 한 명밖에 없죠. 만났는데. 맞죠? 따라서 한 명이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10명 중에니까 10분의 1 곱하기 100. 10, 아, 10%입니다. 이렇게 되죠.
다음 지민이네 반 10명의 수학 성적과 국어 성적을 조사한 산점도예요. 다음을 구하세요. 자, 평균이 90점 이상이다 그랬으니까 평균이 90점 이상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90점, 90점이 만나거나 100점, 80점이 만나거나 80점, 100점이 만나거나, 그러니까 요 선상 요렇게 있는 거에 위에 쪽이겠죠. 맞죠? 맞죠? 그러면 하나, 둘, 세 명이 90점 이상이겠죠? 선생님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가지고 따지라고 했죠. 수학 성적이 영어 성적보다 20점이 높대요. 아, 그래요? 그럼 어느 선상에 있는 걸 봐야 되냐? 수학 성적이 더 높은 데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봐요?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럼 일단 그래프를 그리면은 여기 선상에 그래프를 그려놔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는 점수가 같은 경우예요. 맞아요? 얘보다 20점이 높은 경우 따져보면 되잖아요. 그 20점이 높으면 뭐 20점이 여기 위로 다 올라가면 되죠, 그래프가. 그럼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아니, 그러면 이제 20점이 높아지는 그래프 그린 거잖아요, 선생님이. 자, 선상에 몇 명 있어요? 두 명 있지요? 두 명 있지요? 아, 두 명이 되겠구나 알 수 있어요. 아, 두 명.